여러분 안녕하세요. 따주연입니다. 오늘은 대선이 있는 날이었죠. 여러분들 혹시 투표 잘 하셨나요? 자, 미래를 위한 한 표 잘 행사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내일부터는요, 시장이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준비하셔야 되겠죠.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는 만큼 여러분들 차분하게 숫자와 본질에 투자하는 투자 자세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시장도 침착하게 전략적으로 맞이하시길 바라며 우리 오늘은 LS에코에너지 보실 건데요. 여러분들 바로 며칠 전에 기사였죠. LS에코에너지에서 베트남 자회사의 LS비나가 베트남 전력청의 송전망 구축 사업에 총 303천만 달러입니다. 한화로는 약 455억 원의 규모로 초고압 케이블 공급 구축 사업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인데요. 단순한 수주 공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고 현재 LS 에코에너지가 이 자리에서 어떻게 반영될지 여러분들은 주의 깊게 봐주셔야 하는데요. 먼저 수치부터 살펴보시면요. 2023년 기준 LS에코에너지 연간 매출 대비 비중의 약 5.2%인데요. 이 말은 여러분들 이 한 건의 수주만으로도 작년 연매출의 5%가 넘는 규모라는 건데 이게 바로 대형 프로젝트에 해당되며 주가에도 아주 긍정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여러분들 제가 5월 24일에 영상을 한번 찍었어요. 그날 종가가 34,200원이었는데요. 그럼 23일 종가 기준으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 이날 차트가 바로 골든크로스였고 현재 너무 중요한 자리이다. 그리고 횡보하고 있는 시그널은 너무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라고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실질적으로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부터 2025년 말까지 30%에서 40%까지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렸고, 왜냐하면 제가 영상을 찍는 날이요, 베트남 정부에서 간에 희토류 공급망 협력 논의에 대한 소식이 있었는데 이게 바로 또 LS 에코에너지의 사업 확장 신호로 보실 수 있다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제가 5월 24일이죠. 그럼 2주도 채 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초대형 프로젝트 기사가 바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여러분들은 현재 LS 에코에너지 차트 한번 보시면요. 반등이 아주 완벽하게 이루어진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말은 즉슨 여러분 이날이에요. 최고점을 찍은 51,300원에서부터 최저점이죠, 여러분들. 26,100원이에요. 26,100원까지 깊은 하락이 나왔고 여기에서부터 34,500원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완벽하게 반등에 성공한 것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34,500원에서 반등한 우리 LS 에코에너지가 다시 35,000원까지도 올라갔다는 건데요. 이건 여러분들 반등에 성공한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도 아주 과언이 아닌데요. 자, 그 이유는요, 여러분들 주가는요, 하락 추세에서 완벽하게 멈춰 있죠. 이렇게 멈춰 세운 상태에서 그 이후에도 반등이 고점인 34,500원을 넘어가주는 35,000원까지의 상승이 나왔다는 점인데요. 이게 바로 아직도 테마가 살아있고 충분한 상승 여지가 있기 때문이고 특히 저점 공략을 잘 하시게 된다면요, 오히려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포석이라는 점에서 우리 여러분들은요, 지금 이 기회를 잘 잡으실 수가 있는데요. 결국 그렇다면 저점을 잡아주는 강력한 수급을 불러주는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LS 에코에너지의 자회사인 LS 비나가 베트남 현지에서 220kW의 초고압 케이블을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이죠. 그리고 현지 생산, 시공, 유지, 보수까지도 가능한 회사는 오로지 LS 전선 비나뿐이라는 건데요. 현재도 여러분들 베트남 초고압 케이블 시장의 약 80%를 점유하고 있고 이 정도면 거의 독점으로 보셔도 여러분들은 무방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LS 비나는요, 단순히 생산만 하지 않고요, 설계와 조달, 시공, 운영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제공하고 수행할 수 있는 회사인데, 그래서 LS 에코에너지는 케이블을 만드는 제조사이자 전력 인프라의 종합 솔루션이 되는 기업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은요, 이 수준은 결국 주가의 미래 수익의 현재 가치로 보실 줄 아셔야 되는데요. 이번 수주의 배경이 여러분들 바로 베트남의 전력 인프라 확대 전략이죠. 현재 베트남의 발전 용량은 69기가와트로 2030년까지의 목표가 무려 150기가와트인데요. 즉 2배 이상 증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전력을 생산만 해선 안 되죠. 베트남 정부는요, 220kW의 중심의 초고압 송전망을 총 16,000km를 새로 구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여러분 이 숫자가요, 바로 서울에서 우리 부산까지의 거리가 약 400km죠. 그럼 약 40배의 거리거든요. 그럼 서울과 부산을 무려 40번 왕복할 거리에 전선망을 새로 건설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느 정도인지 실감이 대충 나시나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커지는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하는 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이 나라 안에서 직접 생산하고 시공할 수 있는 회사가 있냐는 건데 그 기업이 바로 LS 에코에너지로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LS 에코에너지는요, 여러분, 미래를 준비하는 기업으로서 LS 에코에너지가 송전망에만 의존하느냐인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 지금 회사는 신재생에너지 관련 분야로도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핵심 사업으로는요, 베트남 태양광과 풍력 프로젝트와 다수 수조와 해상 풍력용 해저 케이블 준비 중인데요. 미국 LS 그린링크와 협업 프로젝트까지도 진행 중이라고 해요. 여러분들 또 희토류 공급망 확보를 통한 원가 안정화까지 있는데요. 해저 케이블은 여러분들 해상 풍력 발전소에서 육지까지 전기를 끌어오는 핵심 케이블이죠. 또한 희토류는 전력 산업뿐만 아니라 우리 반도체와 배터리 산업에도 아주 중요한 원재료인데 이뿐만 아니라 LS 에코에너지는 희토류 확보를 통해 장기적인 원가 리스크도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업에서요, 목표 주가도 해저 케이블 본격화와 실적 고성장 그리고 valuation re-rating을 감안한 가격이 88,000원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5월 24일 영상을 찍으면서 종가 기준 34,200원이었어요. 그날 여러분들 목표 주가가 4만원대였는데 제가 4만원보다 더 높게 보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목표 주가가 무려 88,000원으로 나왔죠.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LS 에코에너지는요, 현재 경쟁자가 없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무려 80%인데요. 현재 베트남 현지의 생산 기지를 갖고 있어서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도 현지 기업의 우대 정책을 펼칠 때 가장 먼저 선택해 줄 수밖에 없는 파트너가 우리 LS 에코에너지고요. 이번 454억 원의 수준은 이 신뢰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예이고요. 단순히 전통 전력망에만 머무르지 않고 해상 풍력용 해저 케이블 사업까지 준비하며 데이터 센터 전력망 구축에도 참여 중이며 AI와 클라우드 시대에 필요한 인프라로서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이 LS 에코에너지. 자, 최근에는 희토류 확보를 통해 전선 생산에 들어가는 소재 가격을 안정화시키려는 전략도 강화 중인 이 기업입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지금도 성장 중인데요. 2030년까지는 연평균 6%에서 8%의 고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들은요, 지금 현재 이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는 LS 에코에너지의 대응과 전략이 정말 중요하신데요. 그리고 궁금하신 여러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 최고점에서부터 계속 하방을 막고 있던 이 LS 에코에너지의 목표 주가 88,000원을 공개해드렸지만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매매 기법과 여러분들의 매매 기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어려운 부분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 따주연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리냐면요. 이렇게 제 번호 적어드렸어요. 010-7754-8244인데요.
여러분 대응 또는요, LS 에코에너지의 에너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이 따박따박 연금 계좌 만드시는데 도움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여러분의 은퇴 후 투자와 노후 자산관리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으로 연금처럼 조금씩 그러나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함께 수익은 극대화하고요. 손실은 최소화하는 따박따박 연금처럼 들어오는 주식 계좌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유익한 투자 정보 얻어가셔서 작은 웃음 지어주시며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찾아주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저 따주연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성공적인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